안녕하세요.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자, 우리 오랜만에 어, 주식 공부를 좀 할게요. 주식 공부를 할 텐데 오늘은 제가 어, 캔들만 이렇게 놔뒀어요. 예, 캔들만 흐름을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어, 오 분봉의 모습이에요. 예, 나스닥. 이 나스닥 오 분봉의 모습인데 오늘은 뭐예요? 누가 봐도 횡보의 모습이죠. 어, 횡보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가 횡보 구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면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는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과연 이렇게 됐을 경우, 그렇죠? 횡보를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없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횡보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잖아. 하지만 어떻게 아직 어떻게 알면 되냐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어 이제 하락이 멈추고 고점이 어느 정도 저항이 나왔잖아. 그러면 여기를 선을 하나 그어 보세요. 이렇게 하나 선을 긋고 이렇게 딱 선을 하나 긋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가봐요. 여기 저점이 하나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 저점이 지지되나 봐요. 지지를 되나 봐요. 그럼 지지가 되죠. 그럼 이게 횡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 간단하죠. 이렇게 놓으면 횡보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럼 뭐야? 우리 다 다들 그러잖아. 아, 횡보 구간에서 매매하면 안 된다. 그렇죠? 금지. 그렇죠? 이렇게 말씀을 하잖아. 그때 우리가 어 여기는 횡보 구간이네. 그렇죠? 이렇게 알고 매매를 하지 말아야겠죠. 뭐 수익 볼 자리도 없으니까. 그럼 결국 뭐다? 이 안에서 뭐야? 대부분의 횡보가 일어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횡보 구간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돌파를 했죠. 돌파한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횡보 구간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오늘은 백이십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해요. 가격이동 평균선을 백이십일 선만 넣어볼게요. 가격이동 평균선을 제가 백이십일 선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지수 이평으로 놓을게요. 지수 이평으로 놓고 백이십일 이렇게 놓고 라인 설정에서 딱 백, 딴 거 안 놓고 백이십일 선만 놓고 한번 우리 보려고 해요. 그래서 딱 백이십일 선만, 어? 안 나오죠? 왜? 라인 설정 백이십일. 네 번째군요. 하나, 둘, 셋, 넷, 백이십. 아, 여기서 설정을 해야 되죠.
이렇게 놨어요. 백이십일 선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횡보 구간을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 지표로 알 수가 있듯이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걸로도 알 수가 있어요. 백이십일 선의 자체의 기울기로도 알 수가 있어요. 자, 기울기 자체가 엄청 평, 평평하잖아. 여러분들이 봐도 그렇잖아. 그렇죠? 여러분들이 볼 때도 뭐야? 백이십일 선은 어떻게 생각을 해요? 좀 두터운 매물대라고도 보잖아요. 백이십일 선은 두터운 매물대 선이라고도 우리가 많이 얘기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백이십일 선의 방향성을 보고도 예, 충분히 어, 예상을 할 수는 있죠. 아, 횡보권을 갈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자, 얘가 잘 봐요. 기본적으로 보면 자, 여기서 하방이 시작이 됐어. 자, 우리 하방이 시작된 데를 보죠. 자, 이렇게 내려왔네. 그러면 우리가 추세를 뭘로 봐야 돼? 여기는 추세를 하방으로 봐야겠죠. 기본적으로 어, 하방이 맞아. 그러면 얘가 이 캔들 자체가 얘를 상방으로 돌리려면 어떻게 돼야 돼? 진짜 지표 발표일이나 그래야겠죠. 지표 발표일이나 돼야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 아니야. 급등이 나오면서 이 선 자체를 이러한 흐름이 나와야 이러, 이러한 흐름이 나와야지만 이렇게 꺾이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뭐다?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건 뭐다? 아, 얘는 쉽게 꺾이진 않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는 뭐다? 어, 얘가 마, 마주칠 때까지 기다려야지. 기다리는 거지. 백이십일 선이 예, 확실히 돌아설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죠. 흐름을 볼 때는. 그렇잖아. 확실히 여기랑 여기랑 틀리잖아. 그리고 얘가 어떻게 해요? 얘가 여기랑 이렇게 내려갔는데 마주치기 위해서 무슨 흐름을 해가요? 점점 점점 상승은 하지만 뭘 만든다? 횡보를 만들어가는 거죠. 횡보. 횡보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다, 바닥에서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백이십일 선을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예. 백이십일 선의 방향성을 잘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것도 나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놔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는 백이십일 선만 매매할 거야. 그러고 어떻게 하시냐면 라인 설정에서 아까 보시면 여기다가 영이라고 치면 잘 봐요. 색깔을 좀 옅게 할게요. 제가 이렇게 놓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 백이십일 선이 캔들이 위와 아래의 캔들이 잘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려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추세 점선인데, 자, 요거를 제가 이거는 없앨게요. 하고 보시면 우리가 백이십일 선을 이렇게 넣어 놓으면 이게 추세가 상승일 땐 빨간 점선이고 하락일 땐 파란 점선이니까 조금은 더 보기 쉽죠. 야, 이, 이때부터는 어, 상방으로 갔네. 그쵸? 그러면서 이렇게 매매도 할 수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금상첨화는 뭐냐면 이동평균선을 올려놔야 돼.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거 자체가 여러분들, 예, 이렇게 이렇게 꺾이는 거 자체가 하방에 이게 꺾였기 때문에 하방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이셔도 돼요. 그래서 내가 다시 올라가면 여기서 손절하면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백이십일 선은 이렇게 중간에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백이십일 선도 좀, 어, 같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이동평균선의 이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여러분 교육도 진행을 합니다. 예, 교육을, 어, 진행을 해요. 자, 교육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음, 뭐, 보이시죠? 예. 교육 커리큘럼이야. 어, 키움 차트, 뭐 메타트레이더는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예. 이동, 이것도 중요하죠. 가격 이동평균선의 원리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커리큘럼을 가지고 하니까요. 교육 같은 거 좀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예, 밑에 제가 톡을 남겨드릴 테니까, 어, 톡으로, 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메타트레이더라는 게 있어요. 메타트레이더라는 게 있는데, 어, 메타트레이더는, 어, 해외 선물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긴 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소액으로도 매매를 할 수가 있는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소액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 쪼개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요 차트라든지 이런 분이 궁금하시면 같이 한번, 예, 톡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백이십일 선에 대해서 좀 간단히 알아봤는데, 어, 제 영상에 보시면 백이십일 선 매매 기법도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오늘 오랜만에 백이십일 선에 대해서 교육시켜드렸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교육은 꼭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